여러분, 지난 새벽 인천공항에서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외국인 여성이 공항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던 중 갑자기 폭발물 경보음이 울렸는데요. 그녀는 검사를 거부하며 보안요원을 폭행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단 7초 만에 바닥에 제압당했죠. 더 충격적인 건 그녀가 중국 특수부대 출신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가방 안에서 나온 물건은 그녀의 것이 아니었어요. 누군가 그녀를 이용해 위험한 물질을 밀반입하려 했던 겁니다. 과연 누가 왜 이런 일을 벌인 걸까요? 한국이 자랑스럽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사건은 그날 새벽 5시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인천공항 출국장은 고요했습니다. 해외여행을 떠나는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한쪽 검색대에서 고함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짙은 검은색 코트를 입은 중국인 여성이었어요. 그녀는 보안 직원에게 큰 소리로 따지고 있었습니다. 내가 누군지 아느냐며 소리쳤어요. 자신은 중국 특수부대 출신이라고 했습니다. 이름은 류펑, 전직 중국 여군이었죠. 보안요원이 정중하게 검색 절차를 안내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작은 나라의 검색 따위는 필요 없다며 코웃음을 쳤습니다. 주변 승객들이 불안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봤어요. 어떤 승객은 뒤로 물러서기도 했습니다. 분위기가 점점 험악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여성이 조용히 앞으로 나섰습니다. 단정한 제복을 입은 그녀의 이름은 송주선 중사였어요. 대한민국 여성특전사 출신이었습니다. 그녀는 침착한 목소리로 류펑에게 말했습니다. 협조 부탁드린다고요. 이것은 모든 승객의 안전을 위한 절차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류펑은 더욱 거칠게 반응했어요. 한국 보안 수준이 형편없다는 소문을 들었다며 비웃었습니다. 송주선 중사는 표정 하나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매일 이곳에서 수천 명의 안전을 지키고 있었어요. 류펑은 여행을 핑계로 한국에 왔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한국 보안이 정말 허술한지 직접 확인하고 싶었던 겁니다. 중국에서 특수부대 훈련을 받았다는 자부심도 있었습니다. 두 여성이 검색대 앞에서 마주 섰습니다. 류펑은 여전히 비웃는 표정이었어요. 한국군은 훈련보다 화장하는 시간이 더 많다는 소문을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송주선 중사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지켜야 할 건 얼굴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그 말에 류펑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순간 공기가 차갑게 식었어요. 주변 승객들은 숨을 죽이고 두 사람을 바라봤습니다. 긴장감이 점점 높아지고 있었죠. 류펑이 자신의 검은 가방을 검색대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여전히 불만스러운 표정이었어요. 송주선 중사는 침착하게 가방을 검색대로 보냈습니다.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류펑의 검은 가방이 엑스레이 검색대를 통과했습니다. 그 순간 삐삐삐 날카로운 경보음이 울렸어요. 주변이 순식간에 긴장했습니다. 보안요원이 다시 한번 가방을 검색대에 통과시켰습니다. 똑같은 반응이었어요. 경보음이 계속 울렸습니다. 류펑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뭔가 잘못됐다는 걸 직감했죠. 송주선 중사가 침착하게 앞으로 나섰습니다. 가방 안을 확인하겠다고 말했어요. 류펑은 갑자기 격하게 반응했습니다. 건드리지 말라고 소리쳤어요. 자신이 위험 인물이냐며 따졌습니다. 주변 승객들이 움찔했습니다. 누군가는 불안한 표정으로 뒤로 물러섰어요. 아이를 안은 엄마는 서둘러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공항 곳곳에 있던 보안요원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이 심상치 않았어요. 송주선 중사는 여전히 침착했습니다. 절차일 뿐이라고 설명했어요. 모든 승객의 안전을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류펑은 듣지 않았습니다. 자신은 중국 특수부대 출신이라며 목소리를 높였어요. 이런 모욕을 받을 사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송주선 중사가 다시 한번 요청했습니다. 협조해달라고요. 류펑은 비웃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훈련 경력을 믿고 있었어요. 한국 보안요원 정도는 쉽게 제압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주변 승객들은 숨을 죽이고 지켜봤어요. 누군가 작은 목소리로 경찰을 불러야 한다고 속삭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류펑이 갑자기 팔을 휘둘렀어요. 송주선 중사를 밀치려 한 겁니다. 하지만 다음 순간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송주선 중사의 몸이 부드럽게 움직였어요. 류펑의 손목을 정확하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가볍게 비틀었죠. 류펑의 중심이 흔들렸습니다. 송주선 중사가 어깨를 살짝 밀었어요. 류펑의 몸이 앞으로 쏠렸습니다. 바닥으로 넘어지려는 순간이었습니다. 송주선 중사가 손으로 받쳐 세웠어요. 다치지 않게 조심스럽게요. 모든 과정이 단 7초였습니다. 폭력은 없었습니다. 완벽한 제압이었죠. 주변 사람들이 놀라 입을 벌렸습니다. 류펑은 바닥에 무릎을 꿇은 채 얼굴이 새빨개졌어요. 특수부대 출신인 자신이 단 7초 만에 제압당한 겁니다. 믿을 수 없었죠. 송주선 중사는 여전히 침착했습니다. 류펑을 일으켜 세우며 괜찮냐고 물었어요. 다친 곳은 없냐고요. 류펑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이고 있을 뿐이었어요. 자존심이 여지없이 무너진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폭발물 처리반이 도착했습니다. 검은 가방을 조심스럽게 열기 시작했어요.
과연 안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폭발물 처리반이 조심스럽게 가방을 열었습니다. 안에는 의료용 화학시약이 들어있었어요. 투명한 유리병에 담긴 액체였습니다. 류펑이 깜짝 놀라며 소리쳤습니다. 이건 내 물건이 아니라고요. 자신은 이런 걸 넣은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송주선 중사가 침착하게 물었습니다. 그럼 누구 것이냐고요? 류펑은 당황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모르겠다고 했어요. 보안팀이 즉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가방의 꼬리표를 확인했어요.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류펑의 가방은 중국 공항에서 다른 승객의 짐과 바뀐 것이었어요. 누군가 고의로 바꿔치기 한 겁니다. 보안팀은 공항 폐쇄회로 텔레비전 영상을 확인했습니다. 중국 베이징 공항 수화물 구역이었어요. 한 남성이 류펑의 가방 옆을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잠깐 사이에 가방을 바꿔치기 했죠. 너무나 자연스러운 동작이었습니다. 전문가의 솜씨였어요. 류펑은 그 영상을 보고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자신이 이용당한 거였어요. 누군가 그녀를 이용해 밀수를 시도했던 겁니다. 송주선 중사가 물었습니다. 혹시 누가 접근한 적 있냐고요? 류펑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베이징 공항에서 한 남성이 말을 걸었다고 했어요. 한국 여행이 처음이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 보안은 허술하다는 이야기를 했다고요. 류펑은 그 말을 듣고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던 거죠. 지금 생각해보니 그게 함정이었어요. 그 남성이 류펑의 자존심을 건드려 한국행을 유도한 겁니다. 그리고 공항에서 가방을 바꿔치기 했던 거죠. 류펑은 그제야 모든 걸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요. 송주선 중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다행히 여기서 막혔다고요. 만약 통과했다면 큰 사고가 날 뻔했다고 했습니다. 류펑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하다고 말했어요. 당신 나라를 얕봤다고 했습니다. 송주선 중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라도 여군도 다 비슷하다고 말했어요. 중요한 건 태도라고 했습니다. 류펑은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7초 만에 제압당한 게 부끄럽지만 그 7초가 자신의 생각을 바꿨다고 했어요. 송주선 중사는 미소 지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류펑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의 경험이 평생 잊히지 않을 거라고 했어요. 폭발물 처리반이 조심스럽게 가방을 열었습니다. 안에는 의료용 화학시약이 들어있었어요. 투명한 유리병에 담긴 액체였습니다. 류펑이 깜짝 놀라며 소리쳤습니다. 이건 내 물건이 아니라고요.
자신은 이런 걸 넣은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송주선 중사가 침착하게 물었습니다. 그럼 누구 것이냐고요? 류펑은 당황한 표정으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모르겠다고 했어요. 보안팀이 즉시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가방의 꼬리표를 확인했어요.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류펑의 가방은 중국 공항에서 다른 승객의 짐과 바뀐 것이었어요. 누군가 고의로 바꿔치기 한 겁니다. 보안팀은 공항 폐쇄회로 텔레비전 영상을 확인했습니다. 중국 베이징 공항 수화물 구역이었어요. 한 남성이 류펑의 가방 옆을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잠깐 사이에 가방을 바꿔치기 했죠. 너무나 자연스러운 동작이었습니다. 전문가의 솜씨였어요. 류펑은 그 영상을 보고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자신이 이용당한 거였어요. 누군가 그녀를 이용해 밀수를 시도했던 겁니다. 송주선 중사가 물었습니다. 혹시 누가 접근한 적 있냐고요? 류펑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베이징 공항에서 한 남성이 말을 걸었다고 했어요. 한국 여행이 처음이냐고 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 보안은 허술하다는 이야기를 했다고요. 류펑은 그 말을 듣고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직접 확인해보고 싶었던 거죠. 지금 생각해보니 그게 함정이었어요. 그 남성이 류펑의 자존심을 건드려 한국행을 유도한 겁니다. 그리고 공항에서 가방을 바꿔치기 했던 거죠. 류펑은 그제야 모든 걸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요. 한국을 무시했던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송주선 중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다행히 여기서 막혔다고요. 만약 통과했다면 큰 사고가 날 뻔했다고 했습니다. 류펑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하다고 말했어요. 당신 나라를 얕봤다고 했습니다. 송주선 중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라도 여군도 다 비슷하다고 말했어요. 중요한 건 태도라고 했습니다. 류펑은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7초 만에 제압당한 게 부끄럽지만 말했어요. 그 7초가 자신의 생각을 바꿨다고 했습니다. 송주선 중사는 미소 지었습니다. 서로를 존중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류펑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의 경험이 평생 잊히지 않을 거라고 했어요. 두 사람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며 무언가를 느끼고 있었죠. 국적은 달랐지만 같은 여군이었습니다. 조사가 끝나고 류펑은 보안실로 안내되었습니다. 송주선 중사도 함께 들어왔어요. 두 사람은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마주 앉았습니다. 류펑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정말 미안하다고 말했어요. 자신이 너무 오만했다고 했습니다. 송주선 중사는 조용히 듣고 있었습니다. 류펑이 말을 이었습니다. 중국에서 특수부대 훈련을 받을 때 자신감이 넘쳤다고 했어요. 여자라는 이유로 무시당할 때마다 더 강해져야 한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자신을 증명해야 했다고 했죠. 송주선 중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해한다고 말했어요. 자신도 비슷한 경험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군이라는 이유로 능력을 의심받을 때가 많았다고요. 하지만 그럴수록 더 침착해야 한다는 걸 배웠다고 말했습니다. 힘만으로는 사람을 지킬 수 없다고 했어요. 류펑은 송주선 중사의 말을 곱씹었습니다. 그날 아침 검색대에서의 일이 떠올랐어요. 송주선 중사는 단 한 번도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폭력도 사용하지 않았죠. 그저 침착하게 자신의 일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류펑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침착할 수 있냐고요? 송주선 중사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지켜야 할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매일 이곳을 지나가는 수천 명의 승객들이요. 그들의 안전이 자신의 감정보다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류펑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신은 그동안 잘못 생각하고 있었어요. 강함이란 힘이 아니라 책임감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송주선 중사가 말했습니다. 당신도 훌륭한 군인이었을 거라고요. 다만 방향이 조금 달랐을 뿐이라고 했습니다. 류펑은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오랜만에 자신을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난 것 같았어요. 두 사람은 한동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서로의 훈련 과정에 대해서도 이야기했어요. 힘든 순간들, 보람 있었던 순간들을 나눴습니다. 국적은 달랐지만 비슷한 경험이 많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류펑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송주선 중사에게 손을 내밀었어요. 송주선 중사도 손을 잡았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류펑이 말했습니다. 오늘 당신에게 배운 걸 평생 잊지 않겠다고요. 송주선 중사가 대답했습니다. 서로 배우는 거라고요. 류펑은 공항을 떠나기 전 한 번 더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하다고 말했어요. 송주선 중사는 손을 흔들며 배웅했습니다. 안전한 여행 되시라고 말했죠. 그날의 만남이 두 사람 모두에게 특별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몇 달이 흘렀습니다. 서울에서 국제보안 세미나가 열렸어요. 세계 각국의 보안 전문가들이 모였습니다. 송주선 중사도 참석했어요. 한국공항 보안 사례를 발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세미나장에 들어서는 순간이었습니다. 낯익은 얼굴이 보였어요. 바로 류펑이었습니다. 그녀도 송주선 중사를 알아봤어요. 두 사람은 놀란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류펑이 먼저 다가왔습니다. 오랜만이라고 인사했어요. 송주선 중사도 반갑게 맞았습니다. 어떻게 여기 오게 됐냐고 물었죠. 류펑이 설명했습니다. 그날 일이 있은 후 중국 공항 보안팀에 합류했다고 했어요. 인천공항에서의 경험을 공유하기 위해 왔다고 합니다. 송주선 중사는 놀랐습니다. 류펑이 그렇게 변했다는 게 신기했어요. 세미나가 시작됐습니다.
여러 나라의 발표가 이어졌어요. 드디어 류펑의 차례가 됐습니다. 그녀가 연단에 올라섰어요. 참가자들이 주목했습니다. 류펑이 입을 열었습니다. 몇 달 전 인천공항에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자신이 얼마나 오만했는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한국 보안을 무시했던 것도 인정했어요. 그리고 단 7초 만에 제압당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참가자들이 숨을 죽이고 들었습니다. 류펑이 말을 이었습니다. 그날 자신이 놀란 건 기술이 아니었다고 했어요. 바로 한국 여군의 품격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폭력 없이 상황을 통제한 것이요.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은 것이요. 끝까지 자신을 존중해준 것이요. 그게 진짜 강함이라는 걸 배웠다고 했습니다. 참가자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류펑은 송주선 중사를 바라봤어요. 그리고 무대로 올라오라고 손짓했습니다. 송주선 중사는 당황했습니다. 하지만 천천히 무대로 올라갔어요. 두 사람이 나란히 섰습니다. 류펑이 말했습니다. 이분이 바로 그날의 주인공이라고요. 자신에게 진짜 보안이 무엇인지 가르쳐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송주선 중사가 겸손하게 말했습니다. 자신은 그저 일을 했을 뿐이라고요. 하지만 류펑 역시 훌륭한 전문가라고 칭찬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 경례를 했습니다. 참가자들이 다시 박수를 보냈어요. 국적은 달랐지만 임무는 같았습니다. 사람을 지키는 일이었죠. 세미나가 끝나고 두 사람은 함께 커피를 마셨습니다. 서로의 근황을 나눴어요. 류펑은 이제 중국 공항에서 교육을 담당한다고 했습니다. 그날의 경험을 후배들에게 가르치고 있다고 했어요. 송주선 중사는 여전히 인천공항에서 근무한다고 말했습니다. 매일 사람들의 안전을 지키고 있다고요. 두 사람은 연락처를 교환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연락하자고 약속했어요. 세미나가 끝난 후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송주선 중사는 평소처럼 인천공항에서 근무하고 있었어요. 그날도 수많은 승객들이 오갔습니다. 송주선 중사는 검색대를 지키고 있었어요. 그때 한 젊은 보안요원이 다가왔습니다. 신입 요원이었어요. 긴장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중사님, 혹시 세미나에서 발표하신 분 맞으시냐고요? 송주선 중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젊은 요원이 말했습니다. 영상을 봤다고 했어요. 세미나 발표 영상이 인터넷에 올라왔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동했다고 했죠. 송주선 중사는 조금 놀랐습니다. 자신은 그저 일을 했을 뿐인데 말이에요. 젊은 요원이 물었습니다. 그날 정말 무섭지 않으셨냐고요? 송주선 중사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무섭긴 했다고요. 하지만 누군가는 멈추지 말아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젊은 요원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도 그렇게 되고 싶다고 했어요. 송주선 중사가 미소 지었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격려했습니다. 그날 저녁 송주선 중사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휴대전화를 확인했어요. 류펑에게서 메시지가 와 있었습니다. 중국 공항에서도 그날의 영상이 화제라고 했어요. 많은 보안 요원들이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송주선 중사는 답장을 보냈습니다. 당신 덕분이라고요. 용기 내서 발표해줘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류펑이 바로 답장을 보냈어요. 우리 둘 다 덕분이라고 했습니다. 며칠 후 인천공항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새로운 규정이 만들어진 거예요. 위험 탐지 후 최종 판단은 반드시 사람의 눈으로 확인해야 한다는 조항이었습니다. 컴퓨터보다 정확한 건 인간의 직감이었어요. 그날 송주선 중사가 보여준 판단력 때문이었습니다. 공항 측은 이 규정을 모든 보안요원에게 교육했습니다. 송주선 중사의 사례가 교재가 됐어요. 그녀는 여전히 그곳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제복을 입고 출근해요. 검색대 앞에 서면 책임감이 느껴집니다. 수천 명의 승객들이 안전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요. 어느 날 한 승객이 송주선 중사에게 말했습니다. 영상 봤다고요. 정말 멋있다고 했습니다. 송주선 중사는 겸손하게 고개를 숙였어요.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자신의 자리로 돌아갔습니다. 해야 할 일이 있었으니까요. 그날도 오늘도 내일도요. 송주선 중사는 자신의 일을 사랑합니다. 사람들을 지키는 일이요. 그게 바로 그녀가 선택한 길이었습니다. 류펑도 중국에서 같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가끔 연락을 주고받아요. 서로를 응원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국적은 다르지만 같은 마음입니다. 사람을 지키는 마음이요. 그날의 7초가 많은 것을 바꿨습니다. 두 사람의 인생을요. 그리고 많은 이들의 생각을요. 1년이 흘렀습니다. 인천공항은 여전히 분주했어요. 송주선 중사는 오늘도 검색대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날은 특별한 날이었어요. 공항 측에서 우수 직원 표창식이 열렸습니다. 송주선 중사도 상을 받게 됐어요. 지난 1년간의 공로를 인정받은 겁니다. 표창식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공항 관계자들과 보안요원들이 참석했어요. 그런데 뜻밖의 손님이 있었습니다. 바로 류펑이었어요. 그녀는 중국에서 특별히 날아왔습니다. 송주선 중사를 축하하기 위해서였죠. 두 사람은 반갑게 포옹했습니다. 류펑이 말했습니다. 당신의 특별한 날에 함께하고 싶었다고요. 송주선 중사는 감동했습니다. 이렇게 먼 길을 와줘서 고맙다고 했어요. 표창식이 시작됐습니다. 공항 사장이 연단에 올라 말했습니다. 송주선 중사는 모범적인 보안요원이라고 했어요.
지난 1년간 수많은 위험 상황을 막았다고 합니다. 특히 그날의 사건은 많은 이들에게 교훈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송주선 중사가 상을 받으러 나갔습니다. 참석자들이 박수를 보냈어요. 송주선 중사는 상패를 받고 소감을 말했습니다. 이 상은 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고 했어요. 함께 일하는 모든 동료들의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감사한 사람이 있다고 했습니다. 류펑을 무대로 초대했어요. 류펑이 놀라며 무대로 올라갔습니다. 송주선 중사가 말했습니다. 이분이 저에게 많은 걸 가르쳐줬다고요. 서로 다른 나라에서 왔지만 같은 꿈을 가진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류펑도 말했습니다. 자신이야말로 송주선 중사에게서 배웠다고요. 진짜 강함이 무엇인지 알게 해줬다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다시 한번 경례를 나눴습니다. 참석자들이 감동의 박수를 보냈어요. 표창식이 끝나고 두 사람은 공항 밖으로 나왔습니다. 서울의 하늘이 맑았어요. 류펑이 말했습니다. 이제 정말 친구가 된 것 같다고요. 송주선 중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다고 했어요. 두 사람은 함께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식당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어요. 류펑이 물었습니다. 그날을 돌이켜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고요. 송주선 중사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어요. 운명 같았다고요. 우리가 만난 게 필연이었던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류펑도 동의했습니다. 그날의 7초가 두 사람의 인생을 바꿨다고 했어요. 송주선 중사가 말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지내고 싶다고요. 서로를 응원하며 살고 싶다고 했습니다. 류펑이 손을 내밀었어요. 약속하자고 했습니다. 두 사람은 손을 맞잡았습니다. 국경을 넘은 우정이었어요. 그날 밤 송주선 중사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상패를 책상 위에 놓았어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내일도 최선을 다하리라고요. 사람들을 지키는 일이에요. 그게 바로 자신이 선택한 삶이었습니다. 그로부터 또 시간이 흘렀습니다. 송주선 중사는 여전히 인천공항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출근해요. 제복을 단정하게 입고 검색대로 향합니다. 오늘도 수많은 승객들이 그녀 앞을 지나갑니다. 어떤 이는 서둘러 가고 어떤 이는 긴장한 표정이에요. 송주선 중사는 한 명 한 명을 세심하게 살핍니다. 작은 위험도 놓치지 않기 위해서죠. 어느 날 한 기자가 찾아왔습니다. 그날의 이야기를 취재하고 싶다고 했어요. 송주선 중사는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자신은 그저 일을 했을 뿐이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기자는 물었습니다. 그때 정말 무섭지 않았냐고요. 송주선 중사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무섭긴 했다고요. 상대는 특수부대 출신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멈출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누군가는 반드시 해야 할 일이었으니까요. 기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 7초가 어떤 의미냐고요? 송주선 중사가 대답했습니다. 7초는 그저 시간일 뿐이라고요. 중요한 건 그 순간의 선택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폭력으로 대응하지 않은 것이요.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은 것이요. 끝까지 사람을 존중한 것이요. 그게 진짜 힘이라고 믿는다고 했습니다. 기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었어요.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냐고요. 송주선 중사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어요. 보안요원의 일은 사람을 지키는 거라고요. 힘으로 제압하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판단력과 인내심이 필요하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책임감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인천공항에는 변화가 계속됐습니다. 보안요원 교육 프로그램이 개선됐어요. 송주선 중사의 사례가 교재로 사용됩니다. 신입 요원들은 그날의 영상을 보며 배워요. 어떻게 상황을 통제하는지를요. 어떻게 사람을 대하는지를요. 송주선 중사는 가끔 교육에 참여합니다. 후배들에게 경험을 나누죠. 실전은 교육과 다르다고 말해요. 하지만 원칙을 지키면 된다고 격려합니다. 류펑과는 여전히 연락을 주고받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영상통화를 해요. 서로의 근황을 나누고 응원합니다. 두 사람은 이제 진짜 친구가 됐어요. 국경도 언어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었으니까요. 어느 저녁 송주선 중사는 집에 돌아왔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그날의 7초를요. 그 7초가 많은 것을 바꿨습니다. 류펑의 생각을요. 자신의 삶을요. 그리고 많은 이들에게 교훈을 줬습니다. 송주선 중사는 미소 지었습니다. 내일도 최선을 다하리라 다짐했어요. 사람들을 지키는 일이에요. 그게 바로 자신의 사명이었으니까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